안녕하세요. 혜화신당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6월달 말띠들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말띠들을 통합적으로 둘러봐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6월달을 이렇게 말띠들을 보면은 고통스럽기만 하던 일들이 서서히 결실을 맺게 돼가 머지않아 달콤한 열매를 맛볼 수 있는 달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었던 시기 지나가고 요번 달 6월달은 이 말띠들이 좀 좋은 달이에요. 그동안 해결되지 못했던 일들도 서서히 정리정돈이 되고, 또 그리고 동쪽에서 귀인을 만나 협조를 받으면 그 일에 무슨 일이든지 추진하는데 더욱더 빨라질 것이고 성사가 빠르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 보면은 대체적으로 본인의 의지가 너무 강해서 고집을 부려서 자기 깨에 자기가 넘어가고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위의 충고와 조언을 잘 받아들여서 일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또 지나치게 승부에만 얽매인다면 독선적인 판단으로 일을 그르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겸손한 자세와 이렇게 반드시 다 인내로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큰 열매를 거두실 수 있습니다. 금전운을 살펴보면은 이번 6월달은 별다른 어려움 없이 자금의 융통이 되겠고, 또 이렇게 못 받았던 돈, 그런 돈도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겠고, 자금이 융통이 좀 무난하게 가는 그런 달입니다. 그런 달이기 때문에 잘 지켜서 나에게 맞는 것에 조금씩 투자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너무 큰 것은 금물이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일을 차일피일 미루지 말고 행동에 옮겨서 잘 실행하면 작은 것이 큰 것으로 바뀌는, 그래 웃음꽃이 피는 그런 달이라고 봅니다. 20살 임오생, 32살 경오생, 44살 무오생, 56 병오생, 68 갑오생 얘기를 하겠습니다. 20살 임오생들을 보면은 물론 학생도 있겠고 직장 이렇게 다니는 그런 분들도 있겠고, 근데 이 임오생들이 조금 이렇게 보면은 너무 이 친구들과의 이 말다툼, 이런 것이 많이 들어있으니 친구들을 좀 조심을 해야 되겠어요. 괜히 친구들하고 의리가 상해서 친구를 못 본다든지, 또 막 싸움이 벌어지고 안 좋은 일이 생기고 이런 그것이 많으니 내가 한 발짝 물러서서 좀 이해할 수 있는, 조금이나마 참을인자 세계는 살인도 면한다고 내가 조금만 양보하고 하면은 친구들과의 우정이 돈독해지겠고, 또 그리고 돈거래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조그만 돈이라도 친구 잃고 돈 잃고 그렇게 하니 돈거래는 하지 마시고, 어차피 친구들이 힘들어할 때 내가 못 받는다 생각하고 그냥 준다고 생각하면은 괜찮아요. 그리고 32살 경오생. 경오생들을 6월달 운세를 보면은 아주 좋은 달이라고 봅니다. 만사 모든 것이 오케이. 기쁜 소식도 많이 들어오고 또 결혼 반려자도 만날 수 있고, 이렇게 또 결혼을 했는 사람은 제2세를 보는 그런 아주 기쁜 소식을 듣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경오생들은 이번 6월 달에 아주 좋은 것이 많으니까 잘 움직여서 좋은 소식, 좋은 돈도 마찬가지고 부모에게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좋은 걸로 들려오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44살 무오생. 무오생들은 이렇게 보면은 대체적으로 애감, 직감 이런 게 굉장히 많이 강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또 이 무오생들을 보면 칠성줄이 세다 보니까 우리 같은 무당도 있을 것이고, 또 무당을 안 하지만은 이 예감 직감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말을 툭툭 내뱉고 그런데 말로서 이 인간의 이 실수로 그래서 모든 욕을 얻어먹고 이 구설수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조심을 조금 가만히 있어도 구설이 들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말을 좀 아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무난히 지나가겠다고 봅니다. 그리고 무오생들을 보면은 부부간에 갈등도 좀 많이 생기는 달입니다. 조금씩 양보를 하셔서 아무 탈 없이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56 병오생. 병오생들을 보면은 움직임이 참 많은 달이에요. 이동수도 많고, 이렇게 예를 들자면은 집을 옮긴다든가 또 직장도 마찬가지, 이 이동이 많기 때문에 내가 잘 선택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병오생은 올 6월달이 이동도 많은 달이기도 하지만 낙매수, 사고수 아주 많은 달이에요. 사고수가 많으니까 이 운전을 하시더라도 주의를 잘 살피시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관재건도 좀 다 그렇진 않지만 관재건도 좀 들어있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가라고 내가 잘 생각을 많이 하고 이렇게 잘 하셔야 됩니다. 이 관재가 이렇게 끼면은 뭐 보통 관재라는 뭐 거의 나쁜 것만 얘기하는데 이 뭐 스티커 끊기는 것도 관재고, 이 경찰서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런 게 관재예요. 꼭 뭐 법원에 갈 일만 관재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심조심을 해서 운전도 하시고, 모든 걸 매사를 다 잘 생각하시고 그렇게 움직여야 됩니다. 그리고 68 갑오생. 갑오생들은 여기저기 돈거래가 많은 달이에요. 돈거래가 많은 달이기 때문에 조금 내가 잘 생각을 하시고 돈 거래하시는 분들 요번 달만큼은 조금 좀 자제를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갑오생들이 이 손과 발, 수족이 좀 많이 다치는 그런 달이기도 해요. 넘어져서 다리를 부수든지 뭐 손을 부르든지, 그리고 또 이 엘보가 온다든지 이 손에 굉장히 안 좋은 그런 거기 때문에 내가 많이 조심조심해서 요번 달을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 심장도 별로 이렇게 좋지 못한 사람들이 많고 또 뇌졸중도 올 수도 있고, 그러니 68 갑오생들은 돈으로서는 그렇게 힘들지는 않겠으나 이 몸적으로 이렇게 힘든 것이 많으니 내가 조심조심 길을 걷더라도 한눈 파지 마시고 조심히 걷고, 그래서 내 몸을 잘 챙겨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20살 임오생부터 68 갑오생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전화를 주셔도 되고 찾아오셔도 되고 이 혜화신당에서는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하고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제자가 되겠습니다. 이 말주변은 없으나 이렇게 그래도 구독자 여러분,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띠들 방송을 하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